740번입니다. 최고차항 계수가 1인 3차 함수야. 그랬을 때 f2 값을 구하자. 자, 이렇게 나왔습니다. 먼저 가의 조건부터 한번 봅시다. limit x가 마이너스 1로 갈 때 x 플러스 1분의 fx 플러스 2 값, 얘가 0이야. 그럼 여기서 알 수 있는 것은 분모가 0으로 가고 있기 때문에 여기에다가 마이너스를 집어넣으면 0이죠. 그러니까 f-1 플러스 2가 0이 돼야 되는 거고 f-1은 마이너스 2라는 걸 알아. 그러면 얘가 이 플러스 2라는 것이 마이너스 f-1이죠. 그럼 이제 얘는 무엇을 의미하는 거야? f prime 마이너스 1을 의미하는 거죠. 이 값이 0이란 얘기입니다. 자, 그 다음에 나의 조건을 봅시다. 나의 조건은 fx가 x는 3에서 극소값을 갖는데, 아, 그러면 여기서 알 수 있는 건 뭐야? f prime 3이 얼마라는 걸 알죠? 얘가 0이라는 걸 알죠? 이 3차 함수에서 이 극소값을 가질 때는 그때 접선의 기울기가 0이잖아. 자, 그럼 얘네들 3개 가지고 하는 겁니다. 우리가 이 fx를 좀 설정을 할 텐데 최고차항 계수가 1이니까 x세제곱 플러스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 자, 이렇게 놓읍시다. 그럼 얘를 미분한 함수는 3x제곱 플러스 2ax 플러스 b 이렇게 나오겠죠? 자, 그래서 요놈하고 요놈을 여기다가 집어넣으면 0이 된다는 얘기야. 그리고 여기에다가 마이너스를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2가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미지수 3개고 식도 3개가 나오기 때문에 우리는 a, b, c를 다 구할 수 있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한번 해볼게. 그런데 어쨌든 3을 집어넣어도 0, 마이너스 1을 집어넣어도 0이니까 이 놈의 두 근이 3하고 마이너스 1이란 얘기죠. 그래서 두 근의 합 3하고 마이너스 1을 더하면 얘가 2고 근과 계수 관계에 의해서 마이너스 3분의 2a가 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a 값은 마이너스 3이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두 근의 곱, 이놈의 근이 지금 3하고 마이너스 1이야. 두 근의 곱 마이너스 3은 3분의 b가 되는 거죠. 그래서 b 값은 마이너스 9가 되는 겁니다. 여기까지도 되죠. 자, 그 다음에 이 식에다가 마이너스 1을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2가 돼야 돼. 그래서 집어넣어 보시면 마이너스 1에다가 플러스 a, 마이너스 b, 플러스 c 이 값이 마이너스 2가 돼야 되는데 a 값이 마이너스 3이고 b 값이 마이너스 9잖아. 그러니까 마이너스 4 플러스 5 넘겨주면 c 값은 마이너스 7이 된다는 얘기야. Fx 완성했습니다. 자, fx는 x세제곱에 a가 마이너스 3입니다. 마이너스 3x제곱. 그 다음에 b가 마이너스 9죠. 마이너스 9x. 그 다음 c 값이 마이너스 7. 내가 지금 원하는 값이 f2 값이죠. F2 구해봅시다. 8, 12, 18, 마이너스 7. 그러면 얼마야? 지금 이게 마이너스 20, 마이너스 29가 되는 거죠. 그래서 정답이 2번이 되는 겁니다. 741번입니다. 다항함수 fx가 다음 조건을 만족한다. 먼저 가의 조건부터 한번 봅시다. 가의 조건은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 x세제곱분의 fx가 현재 1로 간다는 얘기야. 그러면 분모가 3차기 때문에 x가 무한대로 갈 때 1로 수렴하려면 얘도 3차가 돼야 될 거고 그 최고차항의 계수가 1이 돼야 되겠죠. x세제곱 플러스 어쩌고 저쩌고 이렇게 가야 됩니다. 그 다음에 나의 조건을 한번 볼게. 나의 조건은 마이너스 1하고 2에서 극값을 갖는데 fx는 현재 3차 함수인데 마이너스 1하고 2에서 극값을 갖기 때문에 f prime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에서의 미분계수가 0이 돼야 되고 f prime 2도 0이 돼야 되겠죠. 자, 그러면 이 fx를 미분하시면 얘는 이제 여기 3이 떨어져서 3x제곱 플러스 어쩌고 저쩌고 이렇게 갈 건데 보시면 마이너스 1을 집어넣든 2를 집어넣든 0이죠. 그러니까 얘는 분명히 인수분해가 최고차항 계수는 3이고 x 플러스 1, x 마이너스 2 이렇게 인수분해가 될 겁니다. f prime x를 우리가 알았어. 자, 그런 상태에서 내가 구하고자 하는 값이 얘입니다. 얘를 한번 적어볼게. limit h가 0으로 갈 때 h분의 f의 3 플러스 h 빼기 f의 3 마이너스 h입니다. 얘는 3차 함수기 때문에 실수 전체에서 미분 가능하죠. 그래서 바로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분모에 누가 있었으면 좋겠니? 요놈 빼기 요놈이 있었으면 좋겠어. 그래서 빼보시면 2h죠. 그래서 여기다가 2h를 만들어주고 다시 곱하기 2를 하시면 되죠. 자, 그러면 h가 0으로 가면 얘는 어디로 간다는 얘기? H가 0으로 가면 둘 다 3으로 모이고 있죠. 그래서 f' 3으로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얘는 2f' 3이야. 자, 그러면 f' 3은 여기다가 3을 집어넣은 거죠. 3을 집어넣어 보시면 3 곱하기 4 곱하기 1입니다. 아, 이 값이 12야. 그래서 내가 원하는 값이 24라는 걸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정답이 5번이 되는 겁니다. 742번. 함수가 이렇게 주어져 있어. 자, 1을 기준으로 해서 함수가 달라지고 있는데 얘네들의 모든 극값의 합이 5가 돼야 된대. 그리고 a는 현재 음수입니다. 자, 그러면 나는 위에 있는 함수부터 볼게. 자, fx가 현재 x세제곱 빼기 3ax제곱 빼기 1 이렇게 되어 있는 상태고, 그 다음에 여기는 a의 x 빼기 4. 그래서 얘는 x가 1보다 크거나 같은 상태입니다. 그래서 얘를 미분을 좀 해보시면 얘는 3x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6ax. 자, 이렇게 되어 있는 거죠. 그럼 얘는 3x로 묶어보면 x 빼기 2a 이렇게 되어 있는 상태야. 그림을 한번 그려볼게. 자, 근이 0하고 2a인데 a가 현재 음수라고 나와 있죠, 문제에서. 그렇기 때문에 2a는 0보다 작은 쪽에 이렇게 있을 겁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그림이 그려질 거고, 여기는 플러스, 여기는 마이너스, 여기는 플러스입니다. 나는 1보다 작을 때를 보는 거야. 그러면 1은 어디 있겠니? 1은 0보다 큰 쪽, 이쪽에 1이 있겠죠? 그러면 현재 여기까지의 그래프는 증가하다가 감소하다가 증가하는 겁니다. 딱 1까지를 보셔야 되죠. 1까지. 그러니까 여기에서 극대를 가질 거고, 그 다음에 여기에서 극소를 가질 거야. 자, 그 다음 얘는 미분을 하면 뭐죠? 그냥 a입니다. 미분을 하시면. 그런데 a가 음수잖아. 그러니까 지금 여기가 지금 f'x의 그래프를 그리고 있는 건데 1보다 크거나 같은 쪽에서는 그냥 a라는 상수 함수인 거야. 그러니까 여기 a 이렇게 가는 겁니다. 얘는 다 마이너스일 수밖에 없는 거지. 그러니까 이 1의 순간에서 플러스였다가 마이너스로 바뀌는 거죠. 그러니까 얘는 증가하다가 갑자기 감소하는 형태가 되는 겁니다. 그런데 이 감소하는데 보시면 기울기 A로 계속 이렇게 내려갈 거야. 근데 걔가 뭐 이렇게 내려갈 수도 있고 뭐 이렇게 내려갈 수도 있고 아니면 이어져서 내려갈 수도 있는 거죠. 자, 보시면 얘가 일단 연속인지를 좀 살펴봅시다. 위의 식에다가 1을 집어넣으면 어떻게 돼? 1 빼기 3a 빼기 1 해서 마이너스 3a가 될 거고 밑에 식에다가 1을 집어넣어도 마이너스 3a죠. 둘이 같지? 그러니까 이런 형태로 그림이 그려질 겁니다. 이렇게. 아, 그래서 여기에서도 극대를 갖는다라는 거 우리가 알 수 있죠. 그래서 이 극값들을 한번 다 표현을 해보겠습니다. 먼저 2a를 집어넣어야 돼. 근데 이 2a는 어디다 집어넣어? 여기다가 집어넣어야 되죠. 극값이라는 것도 어쨌든 함수값입니다. 그래서 집어넣어 보시면 8a 세제곱, 그 다음에 2a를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12a 세제곱, 그 다음 마이너스 1. 그래서 마이너스 4a 세제곱 마이너스 1 이렇게 될 거고 0도 집어넣어 봐야 되겠죠? 0을 집어넣으면 여기는 마이너스 1입니다. 0도 이 식에 집어넣어야 돼. 그 다음에 1은 뭐 위에 식에다 집어넣어도 되고 아래 식에다 집어넣어도 되고 아까 집어넣어 봤죠? 걔가 마이너스 3a입니다. 얘네들을 다 더해 보시면 마이너스 4a 세제곱 마이너스 3a 마이너스 2 이렇게 될 거고 이 값이 5가 나와야 된대. 저쪽으로 다 넘겨보시면 4a 세제곱 플러스 3a 플러스 7 이렇게 나오겠네. 얘는 봤더니 마이너스 1을 집어넣으면 성립하죠. 마이너스 1로 조립제법이 될 겁니다. 해봅시다. 4, 0, 3, 7, 마이너스 1로 4 떨어지고 곱해 더해 곱하시면 이렇게 되고 더하면 7, 곱하면 마이너스 7 해서 0 이렇게 될 거고 인수분해가 a 플러스 1에 4a제곱 마이너스 4a 플러스 7 이렇게 되죠?
자, 얘는 0이 될 수 없죠. 판별식을 해보시면 0보다 작습니다. 그래서 a 값이 마이너스 1만 있는 거야. 오케이. A는 마이너스 1이라는 것까지 우리가 구했습니다. 자, 그러면 이 fx가 완성이 됐고 내가 원하는 값이 f-3 값이니까 어디다 집어넣어야 돼? 이 식에다가 집어넣어야 되겠죠? 그래서 마이너스 3을 집어넣어 봤더니 f-3 마이너스 27, 그 다음에 마이너스 27a 마이너스 1 이렇게 되고, 자, 여기가 a 값이 마이너스 1이기 때문에 계산을 해보면 마이너스 1이 나온다라는 거 아시겠죠? 그래서 정답이 3번이 되는 겁니다. 748번입니다. 3차 함수 fx가 다음 조건을 만족한다. Fx의 극소값을 구하래. 일단 가의 조건부터 보시면 마이너스 1에서 극대값 7을 갖는데, 그러면 여기에서 일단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극대값은 일단 함수값이니까 f-1이 7이라는 걸 알고 있는 겁니다. 그 다음에 극대 3차 함수야. 그러면 극대에서는 접선의 기울기 마이너스 1에서의 미분계수가 0이 된다는 것도 아는 거죠. 그 다음 나의 조건을 보시면 여기 위의 점 0,0입니다. 그러니까 이 0,0이 fx 위에 있기 때문에 0,0도 지나는 거야. f0은 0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그때의 접선의 방정식이 이렇게 나옵니다. 아, 접선의 기울기가 마이너스 12네. 그러니까 얘를 미분해서 0을 집어넣으면 그 값이 마이너스 12가 나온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러면 3차기 때문에 나는 fx를 이렇게 설정을 해볼 겁니다. Ax 세제곱, bx 제곱, cx 플러스 d입니다. 봤더니 0을 집어넣으면 0이 나와야 돼. 그러니까 너 없어. 빵입니다. 자, 그 다음에 미분을 해서 0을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10이다. 미분을 한번 해볼게요. 미분을 하시면 3ax 제곱에 2bx에 플러스 c죠. 여기다 0을 집어넣으면 c 값이 나오지. c 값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그냥 이렇게 생각을 할 수도 있는 거야. 미분한 거에다가 0을 집어넣었다는 얘기는 도함수의 y절편이죠. 이 도함수의 y절편.
걔가 마이너스 12란 얘기니까 미분을 해보지 않아도 아, 얘가 마이너스 12구나. 여기다 0을 집어넣으면 c만 나오죠? 그게 마이너스 12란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정리를 다시 해놓겠습니다. 너가 마이너스 12고 그 다음에 이렇게 얘가 마이너스 12x. 자, 여기까지 나왔어. 그 다음 이제 우리가 사용을 안 한 것들 얘하고 얘를 보겠습니다. 마이너스 1을 집어넣으면 7이 나와야 돼. 그래서 마이너스 1을 집어넣어 보시면 마이너스 a 플러스 b 플러스 12 너가 7이고 그러면 a 마이너스 b가 5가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여기다가 마이너스를 집어넣으면 0입니다. 그래서 3a 마이너스 2b 마이너스 12. 자, 이 값이 얼마? 마이너스를 집어넣으면 0이 돼야 되죠. 그래서 3a 마이너스 2b는 12가 된다는 것까지 알아. 두 식을 연립할 겁니다. 여기다가 두 배를 할게. 두 배를 하시면 2a 마이너스 2b 얘가 10이죠? 그래서 위에서 아래를 빼시면 a만 남고 a 값이 2입니다. 그래서 여기 a에다가 2를 집어넣어. 그럼 b는 얼마야? b는 마이너스 3이다 라는 것까지 나왔죠. 자, 그러면 완성이 된 겁니다. 자, 이 fx라는 것은 a가 2니까 2x 세제곱에 그 다음 b가 마이너스 3, 마이너스 3x제곱 그 다음 마이너스 12x까지 이렇게 나온 거야. 그럼 얘를 미분해 보시면 얘는 6x제곱 마이너스 6x 마이너스 12까지 나온 거죠. 내가 현재 fx의 극소값을 봐야 되기 때문에 이놈을 인수분해 좀 해보겠습니다. 2, 1로 이렇게 인수분해가 되죠. 그럼 6에 x 플러스 1, x 마이너스 2 이렇게 인수분해가 될 거고, 이 도함수의 그래프를 그려보시면 이렇게 마이너스 1하고 2가 근이죠. 그래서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니까 얘는 실제 fx가 증가하다가 감소하다가 증가하는 형태라는 거 알죠? 난 극소값 구하는 거야. 그래서 여기 2일 때 함수값이 극소값이죠. 그래서 f2를 구하는 것이 목적인 겁니다. 그래서 f2는 여기다 집어넣어야 되겠죠? 여기다 집어넣어 보시면 8이 16에다가 마이너스 12, 마이너스 24 이렇게 나오네. 그래서 마이너스 20이 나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정답이 1번이 되는 겁니다.
758번. 함수가 이렇게 주어져 있고 얘가 k값에 관계없이 x축하고 한 번만 만난대. 그러면 내가 이렇게 한번 생각을 해볼게. 이 fx라는 것은 3차 함수잖아. 3차 함수인데 그림이 만약에 이렇게 그려졌다라고 한다면, 자, 이 k는 어떤 거에 영향을 주는 거니? K값이 커지면 이 그래프가 위로 올라가죠. K값이 작아지면 이 그래프가 밑으로 내려갑니다. 그러니까 x축이 어디 있는지 몰라. 예를 들어서 x축이 이렇게 있다 라고 한다면 얘가 아이고, 자, 요 놈이 이렇게 k값에 따라서 위아래로 올라갔다 내려갔다 이렇게 할 겁니다. 그럼 이렇게 되면 k값에 관계없이 한 번만 만나야 되는데 k값이 이렇게 되는 순간이 있을 거 아니야. 그럼 두 점에서 만나죠. X축하고. 이렇게 되면 세 점에서 만나죠. 뭐 이렇게 되면 두 점에서 만나지. 이렇게 되면 안 된다는 얘기죠. 무슨 뜻인지 이해를 하십니까? 그러니까 내가 k값에 관계없이 항상 한 번만 만나려면 이 fx라는 놈은 계속 증가해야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계속 증가해야 돼. 자, 그래서 계속 증가하려면 이 f'x가 항상 0보다 크거나 같아야 되겠죠. 그래서 f'x를 한번 봅시다. F'x는 x제곱 플러스 2ax 플러스 1 이렇게 될 거고, 요놈의 판별식이 0보다 작거나 같아야 되겠죠. 모든 실수에 대해서 항상 0보다 크거나 같으려면 4분의 d를 보겠습니다. A제곱 빼기 1, 얘가 0보다 작거나 같아야 돼. 잘못 썼다. 계속 증가해야 되니까 0보다, 아, 이건 맞네. 뭐 하는 거야? <laughs> 얘는 항상 0보다 크거나 같아야 되죠. 그래서 요놈의 판별식이 0보다 작거나 같아야 됩니다. 그래서 a가 마이너스 1에서 1 사이가 돼야 되는 거죠. 그래서 정수 a의 개수는 3개가 되네. 정답이 3번이 되는 겁니다.